당신의 뇌파가 해킹 당하다. 생체실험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과 개인정보 유출의 위험. 뇌파 생체실험의 위험성과 그 이면에 숨겨진 진실. 현대 기술의 어두운 그림자. 최근 과학기술의 발전은 우리의 삶을 편리하게 만들어주고 있지만 그 이면에는 우려스러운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특히 뇌파 생체실험 기술과 개인정보 유출 문제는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심각한 위협 중 하나입니다. 이 기술이 어떻게 개인의 뇌파를 해킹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로 인해 벌어질 수 있는 재앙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뇌파 생체실험이란 무엇인가? 뇌파 생체실험 기술은 뇌의 전기적 신호를 분석하여 개인의 감정, 생각 및 행동을 추적하는 방법입니다. 이 기술은 의료 분야에서의 발전으로 시작되었으나 최근에는 범죄 및 감시의 도구로 악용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을 통해 개인의 정신 상태와 신체 반응을 조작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한 사람의 뇌파가 해킹될 수 있다는 점을 인식해야 합니다. 개인정보 유출과 그 위험성. 이러한 기술의 진화는 우리의 개인정보를 쉽게 유출할 수 있는 경로를 제공합니다. 누군가는 당신의 뇌파를 통해 당신의 소중한 기억, 감정, 심지어는 생각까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심각한 프라이버시 침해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 정보가 어떻게 악용될 수 있는지 상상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기업이나 집단이 개인의 심리적 취약점을 악용하여 조작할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조직 스토킹과 그 실체. 단순한 괴롭힘이 아닌 조직 스토킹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주변인들이 감정적으로 거세게 반응하는 모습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가해자들은 길거리, 공원 또는 심지어 국제공항까지 수많은 장소에서 피해자를 괴롭히며 이를 조롱하는 말을 던집니다. 이들은 남녀노소 불문하며 심지어 어린아이들까지도 이에 가담하고 있습니다. 이런 방식의 괴롭힘은 그 규모가 크고 광범위하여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의 여러 계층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